자, 그럼 인사드릴게요. 둘, 셋, everybody say revolution!
레볼루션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왠지 모르게 저희가 좀 3D로 왔죠, 그죠? 한 달 정도 이미 지났지만은 저희가 드디어 1월달 이제 저희 혁명공 굿즈가 구매 수량이라고 해야 될까요? 만 수량이 판매가 됐습니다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와.
야, 그래서 우리 유닛분들한테 저희가 공약을 걸었었죠. 10,000개를 판매를 할 시 우리가 원래는 막 이것저것 많이 나왔었어요. 막 번지 점프 <laughs> 뭐 그리고 또 뭐 있었죠? 저희 또 있었나요? 생각했던.
스카이다이빙 낙하산 없이.
<laughs> 리오나
호호.
스쿠버 다이빙 산소 탱크 없이.
이
그러니까 굿즈 10,000개가 팔리면 그 대가로 저희 목숨을 내놓는다는 거죠?
아, 물로 떨어지면 괜찮아.
그러니까요.
살만해.
한번 해보자.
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그래서 공약을 어떤 걸 걸었냐, VR로 하는 공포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.
아휴.
아씨.
아니야.
왜?
아니야.
그래서 오늘 이제 VR 공포 게임을 두 개를 준비했고요. 빨리 끝날까봐 그런 건데 뭐 그렇게 막 그러진 않아요. 얘네 이거 씨, 카메라 교육 시켜야 되겠네 이거.
보고 있는데요, 카메라?
왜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아이돌 수업 좀 받아야 되겠는데 원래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하고 카메라에 눈치 한번 줘보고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. 아이돌들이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뭔지 몰라요?
눈 새하얀 거 보소?
오늘.
아무튼 계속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래서 오늘 VR 공포게임이 2부 방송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일단 뭐 지금은 좀 편하게 토크 시간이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가 가까운 미래에 오리지널 3D가 이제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지금은 저희가 좀 다 그림체가 다를 거예요. 지금 오뉴 형 지금 혼자 디즈니고 리온이는 지브리고 저는 이제 뭐 원피스고 <laughs> 얘는 지금 나루토인데 지금은 좀 그림체들이 다 달라도 나중에는 다 통일이 될 겁니다. 저희 2D 라이브처럼 3D도 다 통일이 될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머리 움직인다.
머리 움직이지 원래.
아, 원래 움직여?
에?
응.
우리
형 머리 안 움직여 그러면?
뭐야? 아, 이거 왜 이래?
<laughs> 형 왜 갑자기 스쿼트를 이게 뭐야?
야, 갑자기 막 골반을 막 뭐야, 왜
갑자기 이게 뭐야?
아니,
그래? 약간 좀 야했어.
야, 머리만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허리 놀림이 참 좋아.
아, 그러려고 한 게 아니야.
아!
오오오오.
오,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이 형 3D 하니까 갑자기 묘기 부리네 이거.
아니 왜 이래? 아니 왜 이래?
아, 이 형 방송감 여기서 챙기네.
뭔데 이거?
아, 나 미치겠네.
아, 방송 한번 하기 힘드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완전 그거 같다. 2000년대 초반에 그 시내 방송국 나오면은 카메라 보고 이렇게 저 카메라에 나오는 거예요? 하면서 하는 그런 사람들 같은데?
저 오늘 린스 오지게 발랐는데 카메라 나오는 거 맞죠?
카메라 나오고 있어요. 네, 카메라 나오고 있습니다.
그래요, 그래요. 오늘 화장 못했는데.
화장 이빨 들어간 것 같은데 눈매 보니까.
그냥 눈 주변에 그냥 시뻘개가지고 그냥 고추장 바른 것 같은데.
<laughs>
얘는 거의 한 3년 뭐 <laughs> 밤샜어.
<laughs>
얘 다크서클 뒤져요.
내 다크서클 오죠, 얘.
예.
카메라 가까이 가서 봐봐. 얼빵 한 번씩 하자.
얼빡샷 좀 해줘봐.
얼빵 한 번씩.
저부터 할까요?
내가 먼저 할까?
아, 너가 먼저 해. 너가 먼저 해.
한 이 정도 각도? 더 앞으로?
<laughs> 귀엽네.
전문가네, 전문가야.
아, 귀엽네. 아, 근데 되게 귀엽다. 모찌떡 같다.
커요, 근데.
다음은 제가 하죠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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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한테 처음 보여주는 아마 3D일 건데 저 잘 보이시나요?
어머!
여러분들
리다님 탈모 오져요.
키 너무 작아요.
리다님 M자 탈모 어떡해요?
뭔 탈모예요? 이게 탈모가 아니라 저 머리가 작아서 그런 거예요. 어때요? 여러분들 좀 괜찮나요?
키 좀 작아요.
어쩌라고요? 키 뭐 큰 거에 뭐 보태준 거 있으세요? 예?
평소에 우유 좀 잘 드시지 그러셨어요.
우유 많이 먹었어. 거의 제 자리인데요, <laughs> 씨발.
아, 자리, 야, 진짜 자연스럽게 자리
<laughs>
아, 이 새끼 뭐야 이거?
뺏었다.
자연스럽는데?
아, 안 보여 내가.
너무 난쟁이 됐는데요?
그러니까 저 나오세요.
<laughs>
<laughs> 다음을 니오씨 보여주세요.
네.
빰 빰 빰
아, 이거 여기 뭐 런웨이야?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빰 빰 빰 빰 빰 빰.
야, 나 너무 야, 어우, 씨.
안녕하세요.
안경이 머리만 해요.
여기도 키가 좀 작은데요?
그러니까 전만하네 그냥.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내가 이기겠다. 일로 와봐. 너 등대고 서.
등대고서.
누가 키가 큰지 좀 여러분들이 봐주세요.
합체하지 말고 등대고서.
아, 등대고 오케이 오케이. 등대고 서. 등대고 서.
아니, 미친놈.
등대고 서.
아, 뭐야?
미친놈.
<laughs> 등대고 뭐 개새끼야.
어디가 있는 거야? 이 뭐야 이거?
와, 등대고 서.
딴따단딴딴.
뭐.
뭐야 이 걸리버 뭐야?
야, 이 자식들아.
자크 재워서 올려줄게.
어, 그래. 형, 나 남대문이 열렸어요? 나 아까 화장실 갔다가도 이거 못 챙긴 거 아니야?
이거 안 된다, 야. 아우, 야.
형, 근데 형 어디 잡는 거야? 다 온유 형 얼빡샷. 아, 야, 나오세요. <laughs> 이씨.
예?
아, 나 이 새끼 이거 씨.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거.
출발.
개 조그만 거 보소.
한번 런웨이 해주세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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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나 이거 어떻게 해야지 얼굴을. 아, 이거 내가 직접 기어가야 되잖아. 씨.
들어가.
직접 기어, 직접 기어.
와, 직접 기어간다.
이번에는 직접 기는다. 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.
아이고 잘 기네.
잘생겼네. 형 류랑 똑같지. 뭐야, 너 뭘 봐 임마.
오늘따라 좀 이쁘네.
아, 그래? 아무튼 유닛분들한테 저희의 3D를 좀 다 보여드렸고요. 진짜 오랜만에 합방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저희 지금 사실 처음부터 <laughs> 해줬으면 좋을 것이지. 아, 저 또 뭐해, 미치겠네.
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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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빰빰 빠라밤 빠라밤.
뭐해?
하고 있어.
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이거 귀신 부릴 때 저러지 않아?
아니, 이거. 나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어.
아니 형 오늘 힘내라며.
파면 지리네.
오늘 개그 욕심 없다며. 아니 근데 왜 이렇게.
아니 캐릭터가 <laughs> 이상해.
그거 알아? 나 이렇게 앉으면 무릎 꿇고 앉는다?
나도 오류 걸려가지고.
뭐야 뭔데?
야, 자세가 너무 무서운데?
어때? 좀 섹시해?
조금만 더 커져봐.
조금만 더 커져? 조금만 더 커져?
야, 저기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더 크게, 크게, 크게.
더 커져?
더 커져, 더 커져.
크게.
됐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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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더.
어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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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더.
됐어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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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됐어?
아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더?
아, 최고로 올려봐, 최고로.
아이씨! 됐어?
야, 가봐, 가봐, 가봐.
뭔데?
오케이.
됐나?
뭔데?
나쁘지 않은데? 그래, 나도 그래.
<laughs>
됐나?
야, 리오나 일로 와.
뭐 하는 건데, 그러니까 이게.
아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
아, 이게 뭐 하는 건데, 그러니까!
우리 리더 가랑이사에서 따뜻하게 사진 한 장.
저희 릴에서 이제 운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2명으로 늘어났습니다. 그죠?
우와, 나의 기사가
우와!
<laughs> 형의 기사요?
2명이에요.
그러니까 나이트야 아니면은 <laughs> 카 그거야.
둘 다지 뭐.
아유, 우리 막내도 운전을 할 수 있으니 나는 좀 쉬어도 되겠다.
아니, 생각보다 운전.
아, 무슨 소리야. 그러니까 류가 윗지방 느낌으로 이제 온유형, 그리고 아랫지방에 있는 사람은 너가 이제 나랑 제미니, 이렇게 해서 이제 나눠서 올 수 있는 거지.
염병.
그 생각보다 류가 운전을 잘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그 또 비 오는 날에 온유 형이 또 탔다면서 옆에.
근데 운전 되게 잘하더라.
어땠어?
안전운전하고.
내 지인들이 이제 우리 또래들 사람들은 스피드를 못 느끼면 죽는 병이 많거든.
어. 어. <laughs> 네?
그래서 막 고속도로에서 막 120 밟는 애들이 내 주변에 진짜 많단 말이야.
네.
근데 류는 되게 규칙 잘 지켜.
아, 얘 고속도로 탔어?
고속도로 타지.
그때 고속도로 탔지.
야, 고속도로를 달린다고 막내가?
고속도로를 탔다고?
우리는 되게 멀리 살아가지고 고속도로 안 타면 서울을 못 가, 얘들아.
막내가 운전할 줄 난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해도 나 아니면 재민이가 하겠지라고 추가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우리 막내가 또 이렇게 해줘가지고 신기할 따름.
여자친구만 있으면 되겠다. 자취하고 자차 있고. 어?
야, 너 옆에 좌석 누가 타냐? 누구 탔냐?
우우우우.
<laughs> 아, 온영이 탔어요. 네, 온영이 탔어요.
네, 제가 탔어요.
아, 네.
죄송한데
얘들아 모두 조용. 온유 형이 할 말 있대.
DAW 한번 뺐다 껴도 될까요?
DAW가 뭐예요?
좀 치즈 걸어가지고
오디오 인터페이스.
아, 예, 뺐다 끼세요.
한번 뺐다 껴야 될 것 같아요.
예, 뺐다 끼세요.
어.